안녕하세요, 미니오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양파 토핑 만들어 볼 건데, 아까 하다가 끊겼을 거예요. 끊긴 게 아니라 고추 토핑만 만들었을 텐데, 고추랑 파랑, 이거는 파고 홍고추만 만들었는데, 파는 이것밖에 못 만들었고, 에이, 정말. 엥? 왜 이러지 이거? 좀 진짜 안 맞네. 네. 요렇게 손에다가 맞추니까 진짜 잘 되네. 좀 더 연해요. 색이. 이거 파 안에 색을 넣어도 됩니다. 준비물 소개해볼게요. 벌써 1분이. 밀대 준비해주시고, 밀대 없으신 분들은 누름자라던가 이렇게 누를만 할 수 있는 거. 근데 제가 지금 잘 몰라요, 만드는 방법을. 그래서 그냥 제가 알고 생각나는 대로 하겠고요. 이렇게 밀대로 준비해 주실 거면 이런 거 똑같이 맞춰야 되는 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던가, 이랑 비닐 같은 거 준비를 해주시고, 철사 준비해 주시는데, 아이고, 철사 일자로 된 거 준비하는 게 제일 좋아요. 2약도 플라스틱 정도. 그냥 이것만 있으신 분들은 하얀색 물감도 준비해주시고, 모델 하나 그냥 기존 풀점도 되는데 기존 풀점은 좀 딱딱할 거라고 하네요. 아니면 하얀색 물감 준비 안 해주실 거면은 이거를 같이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쓰기가 아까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거 양파 때문에 이거 양파 만들려고 이거 산 거니까 쓰도록 하겠고, 칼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론. 완성된 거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말린 모습. 그리고 얘네는 이렇게 또 두 개가 이렇게 완성됐는데 이게 좀 더 진해요. 파스텔 칠 많이 했나 보다. 물감으로 해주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말릴 것도 이렇게 둘게요. 이렇게 말리는데, 이렇게 말리는데 이따가 하도록 하겠고, 홍고추보다는 근데 사실 파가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, 저는.
제 생각은 저는 받은 게 있어서 이걸로 먼저 쓰도록 하겠고요. 네, 그러면 시작해볼게요. 이거 하다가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걸리면은 시간 많이 안 걸리면은 이런 파 말고 다르게 만드는 파 한번 제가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 있는 건 다 쓰게 되겠구나. 오늘 다 썼어. 토핑 만드는 때 제일로 많이 쓰는 것 같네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떨어질까요? 아까운데. 붙은 거. 네. 자, 얘는 먼저 어떻게 놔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아주매님 영상 참고를 했지만 출처는 달려라 치킨님입니다. 아, 잠깐만, 이렇게 너무 두껍게 하면 안 되는데? 망고 토핑 할 때 쓰는 방법이잖아. 너무 안 얇은가? 얘도 안 얇은데? 인퓨 스틱으로 할게요, 저는. 네. 오, 됐어. 내가 성공했어. 말려주는 데다 올려둘게요. 뭔 냄새가 나는데, 이거에서. 이거 처음 쓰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늘어났네, 이거. 이아코 풀점보다 더 많이 뜯은 것 같아. 살짝 목공풀 냄새도 나는데? 목공풀 말고 살짝 좀 물풀 같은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오두락본드. 오두락본드 냄새 나네요. 오두락본드. 아, 아닌가? 진짜 오두락본드 냄새 나는데? 벌써 6분이에요. 죄송합니다. 잡담 너무 많았죠?
전 맨날 준비물 소개하는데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. 어쩔 수 없는데 이거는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과연 어떻게 하지? 안, 헉! 완전 많이 붙였는데? 잠시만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? 해주고 올게요. 했는데 얘 왜 이렇게 움직이지? 좀 많이 움직여서 짜증나네요. 칼 얘기했죠? 얘기 안 했었나 망한 거. 안 보이실 거예요. 초점이 갑자기 자기 마음대로 없어지네. 엄마야. 어디지? 급한 마음에 화이트 먼저 해버렸네요. 얘 먼저 해야 되는데. 이 아코 먼저. 이 아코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원하는 만큼 이렇게 야코를 두르고, 아니, 야코 두르고 화이트 두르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원하는 만큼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화이트 다 해줘서 다시 야코로 왔어요. 근데 이거 뭐래? 왜 이래? 다 해줘 볼게요. 이렇게 완성했는데 이렇게 하고서 빼는 건지 안 빼는 건지 모르겠네요. 보고서 댓글로 궁금하시면은 댓글로 써주세요. 그럼 답장해드릴게요. 빠이빠이. 이거 빼야 되는지 안 빼는 건지 모르겠고 못하겠네요. 빠이빠이.